승차감 저도 동감을 하는 게 승차감은 확실히 좀 적응되면 괜찮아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.
음, 맞아.
근데 그래도 적응 못하는 차들 승차감이 몇몇 있어요.
그치?
택시.
그게 차야? 얘기하는 순간 앞에 택시가 여- 다섯 대가 있는 거예요?
야, 근데 야, 택시 얘기하는 순간 이렇게 딱, 야, 번식했어.
좌락 다 택시네. 그니까. 아니,
거의 앞뒤로 박아서 그 다음에 또 나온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아니, 이제 어이가 없네.
서로 교배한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그니까. 택시는 운전을 안 할 때는 내가 왜 멀미를 하고 있는지 몰라.
네.
근데 운전을 하고 나면 내가 왜 멀미를 했는지 알아.
어.
택시에서 승차감이 좋을 확률은 내 쇼츠 영상이 천만 회를 넘을 확률?
<laughs> 아니, 왜 넣을 수도 있죠.
그,
본인 코로 공구하면은 천만 원 넘을걸요?
아니 코를 어떻게 공부를 해. 미친놈아. 코를 떼서 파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지성 바람 막 뱉네 이제 그냥. 생각도 안 하고 뱉어. 사람 비하하는데 그냥.